실시간.
아, 지금 하고 있는 게.
어, 하고 있다. 규정아, 개밥 주라 빨리.
아니, 사람들이 안 보이노?
<laughs> 얘 개새끼 이제 지나오다 가다 볼까 이거 사람들 지금 참여수 이제 0명 돼 있다.
사람들 오면.
야, 마 이제 진해 썰 이런 거 하자. 우리도 부산 썰이 부산 아들 썰을 하더라 이가. 그 부산 아들 안 하니 박연에 자꾸 아들 그 방송하는 거제 폭격기하고 대구 백곰하고 아들 방송하더라 이거.
분배는 반반이다.
와, 이 방송 바로 좀 봤네 친구야. 얼굴 바로 좀 봤네. 맞지? 와, 목소리 녹화 실시간 라이브다.
아무도 없는데. 녹화해갖고 올리지나.
그럼 자동으로 이제 내 방송 찾아보 전상 내 방송 채널 가가지고 딱 들어오면은 내 이 녹화된 게 그대로 들어있다. 아, 이제 잠깐만 이렇게 해놨자. 일단은 충전 좀 시키자. 아, 이 충전 좋다 배터리인데. 기다려봐.
아니랑 방송 아무도 안 보는데.
아니 이라 오다 가다가 이제 뜨면은 사람들 들어오는 게 실시간 돼 있으면은 뭐 이제 댓글 올라오고 그러거든. 그럼 야 이 개새끼야, 니는 나가 이 씨발 새끼야.
아, 댓글 올라오나?
어, 그렇지. 댓글 바로 올라오는 쫙 올라온다. 별풍선 감사합니다.
별풍선은 해면 안 된다.
안 주는 기가. 보조 배터리. 아, 보조 배터리. 오늘도 이제 투잡이다. 알았나? 정신 바짝 챙기고 엄마.
이 아무 뭐지?
아니 들어가 봐. 유튜브 들어가 봐봐. 유튜브 들어가서 내 한번 찾아봐봐. 유튜브 들어가 캐봐라. 내 찾아보면 니가 들어와지잖아.
자기 있다.
아, 이걸로 들어가 볼까? 어? 마. 어, 규정아, 내 화면 빨리 좀 봤지? 안 봤나?
안다.
아, 연예인필 좀 나네, 얼굴이.
개새끼야, 타자 못 치나?
와, 야, 오늘도 방송 시작이가, 이제. 야, 이 방송 찾기.
도라이.
도라이 치면 되나?
니가 방송 제목
방제는 뭐 올리지?
모르지.
방제를 만들어야겠네. 맞지? 컴퓨터 씨발하고 이런 놈. 야, 얼굴 존나 이 깨끗하게 나오네, 피부가. 아, 화질 좋네. 야, 이 누가 내가 씨발. 어. 도라이. 어. 방송 제목을 하나 지금 만들어놔야겠네. 그래 찾지 맞지? 그 아들 좀 들어봐라 해갖고 친구들.
그걸 해야지. 막 뭐 창문 막 니가 행거 방송 올린 거 다 올라오고.
야, 우리 아들하고 난리 난다. 개업사 칠가봤다 지금 친구들 보고 있으면. 저 친구들 엄마들 내가 우리 아들하고 내가 놀지 말라. 이거를 제목을 다시 자, 어이? 규정아, 이걸 뭘로 했지? 아, 이게 잘못했다.